아, 이제 뭐 다 끝났으니까 이제는 예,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니까 자, 한번 포토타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임다미라고 합니다. 저는 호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고요. 또 네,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네, 평소에 호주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한인으로서 늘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나라에 또 세계가 요즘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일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정동하입니다. 네, 저도 지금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모르겠어요. 제가 노래를 하고 이 곡에 힘을 싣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정말 지금 한반도 정세 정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 걱정도 많이 되고 실제로도 걱정도 많이 되는 그런 상황에서 아주 미약하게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보이스퍼의 정대광입니다. 우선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희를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 그래도 앉아 계시니까 우리 예, 본인 소개는 하셔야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보이스퍼의 김강산이고요. 네, 이렇게 또 멋진 선배님들과 또 멋진 분들과 이렇게 함께 좋은 뜻을 기리는 이런 노래에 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도 많이 참여하고 또 음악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하를 한반도 평화통일 실현을 위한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7년 8월 10.